밀리테크학자 신한대 형성우 교수입니다. 4차 산업혁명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가상현실, 자율주행 등 새로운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전쟁은 기존의 전쟁과는 매우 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기술은 전차의 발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에게 미래의 전차 모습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답변을 들어볼까요?
4차 산업 혁명 시대의 미래 전차의 모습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4차 산업 혁명 시대의 미래 전차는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 무인 전차 개발. 2. 인공지능 기술의 적용. 3. 자율주행 기술의 적용. 4. 스텔스 성능 적용. 5. 드론과의 연계. 6. 사이버 보안 기술의 강화입니다. 첫째, 무인 전차는 탑승 인원이 없는 전차로 사람이 직접 조종하지 않고 원격으로 조종하거나 AI 기술을 통해 자율적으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 무인 전차는 사람이 위험에 노출되지 않고 전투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인공지능 기술은 전차의 자율주행, 센서 및 무기 제어 등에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전차는 적의 공격을 피하고 적을 정확하게 공격하고 스스로 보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센서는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주변 환경을 감지하고 적을 식별하며 무기 제어로 무기를 적에게 정확하게 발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자율주행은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전차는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스스로 목적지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차병의 피로도를 줄이고 전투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은 다음과 같은 구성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전차의 주변 환경을 인식하는 데 사용되는 센서입니다. 예를 들어 레이더, 카메라, 라이다 등이 있습니다. 센서로부터 수집된 정보를 처리하고 전차를 제어하는 데 사용되는 컴퓨터입니다. 넷째, 스텔스 성능 기술의 발달로 미래 전차는 스텔스 성능을 갖추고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도록 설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투명 전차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전차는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도록 다음과 같은 기술을 사용할 것입니다. 레이더파를 흡수하거나 반사하는 재질을 사용하고 레이더파를 잘 반사하지 않도록 전차의 모양을 설계하면서 전차의 전파 방출을 최소화합니다. 다섯째, 드론과의 연계는 전차의 전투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차는 드론을 통해 적의 위치와 동향을 파악하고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드론은 전차보다 빠르고 기동성이 뛰어나 적의 위치와 동향을 파악하는 데 유리하며 가벼워서 적의 공격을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사이버 보안 기술은 전차의 사이버 공격에 대한 방어력을 강화하는 기술입니다. 사이버 보안 기술을 통해 전차는 적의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암호화하여 적의 접근을 방지하고 방화벽으로 특정 네트워크나 시스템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며 백신으로 바이러스와 악성 코드를 탐지 제거하며 네트워크와 시스템의 보안 상태를 모니터링하여 전차의 사이버 공격에 대한 방어력을 강화하여 피해를 최소화하여 재정적 손실을 방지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미래 전장에서 전차가 지상의 주도권을 계속 유지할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전차는 강력한 무기이지만 무인 항공기, 드론, 로켓, 미사일과 같은 새로운 기술의 출현으로 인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기술은 전차를 격파하거나 무력화할 수 있고 전차의 운용 범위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차는 여전히 강력한 무기이며 지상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전차는 장갑과 화력, 기동성이 뛰어나 다양한 환경에서 작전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AI 답변에 공감하시나요? 요약하자면 미래 전장에서 전차가 지상의 주도권을 유지할지는 확실하지는 않지만 전차는 여전히 지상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전차는 강력한 무기이며 장갑, 화력, 기동성이 뛰어난 공격형 무기입니다. 감사합니다.